네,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9월 셋째 주 일요일 저녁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대한예술인협동조합에서 시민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. 오늘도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한밤의 음악회 함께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며칠 전까지만 해도 더워서 더워서 여기가 막 뜨끈뜨끈 하더니 이제는 뭐 제대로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. 이 좋은 가을에 여러분 음악회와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서름을 가서 마셔도 마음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. 아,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.
나 꼭 나보다 더 행복해져야만 해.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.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. 그래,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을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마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어제 저희들이 또 시민가요제 예선을 또 치르고 본선에 13명 정도 올라갑니다. 예, 본선에 올라가실 분들을 또 선정을 하고 요즘에 이제 9월, 10월 달에 행사가 또 많습니다. 많고 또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주 한 주밖에 안 남았어요, 저희들이요. 한 주만 또 이렇게 많이 참석도 해주시고 다음 주에는 아마 경북 힐링 콘서트라 해가지고 저희들이 좀 타이틀을 이제 조금 바꿔서 영주편으로 해가지고 할 겁니다. 예, 손에 손잡고 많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우리 고 박사님이 몸이 불편하신데도 여러분들 때문에 지금 저기 자리에 앉아가지고 계속 MC를 보고 계십니다. 예, 박수 한번 주세요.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분입니다. 예, 오늘도 끝까지 행복한 밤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끝이 없는 길 계절이 다가도록 걸어가는 길.
대자연의 너그러운 숨결이고 싶다. 가을엔 모두를 사랑하고 모두를 용서하고.
울어온다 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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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어온다. 이 산으로 가면 쑥쑥 저 산으로 가면 쑥쑥 아 내 님은 아직도 소식 없는데 베테랑 꽃잎 마중 갈까나 별과 다른 마중 갈까나.
눈물에 젖어 춤추는 가스방의 여인. 사랑도 생각했어요. 영원도 생각했어요. 하지만 참을 수 없네요. 그대 생각은 아주 거세.
在哪里，在哪里见过你？你的笑容这样熟悉，我一时想不。
아,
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. 함께 온 세월아 타향살이 어려 반평생 가고파도 갈 수 없는 풍경 내 고향 한 맺힌 유전 소리와 수더라. 눈물 없는 한 세상 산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있나요?
세상이 우리를 갈라놓아도 날 비비각시 되어 이 세상 끝나는 그 끝에서라도 남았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저희들 대한예술인협동조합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들이 시민과 함께하는 행사는 정말 많이 하고 봉사도 참 많이 합니다. 내일 또 봉화하러 가서 또 저희들이 오전에 또 공연을 해드릴 건데요. 뭐 9월, 10월 해가지고 이제 뭐 한참 바쁘게 지금 다녀야 됩니다. 저희들 같이 함께 따라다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다음.
산에 들에 꽂혔지 내 마음은 살랑충풍이 어깨춤 전라도 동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. 고향을 불러본다 통곡하며 외쳐본다. 빗묻은 유전사를 지우지 못하고 눈물로 지새우던 밤.
다른 곡이 있죠. 예, 영주가 최고입니다. 영주가 좋아 함께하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다음 주에는 7시부터 시작합니다.
들은 서울이 좋다 하지만 나는야 내 고향 영주가 좋아. 소백능선 철쭉길 그대와 함께 들판 가득 향기로운 인사 캐면서 풍요로운 이 땅에서 살아가련다. 한 세상 웃으면서 웃으면서 살아가련다.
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. 내내 건강하시고요. 행복한 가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가십시오.
남들은 농촌이 싫다 하지만 나는야 내 고향 영주가 좋아. 부석사다 북기 님과 함께 가지마다 주렁주렁 살아가면서 아름다운 이 땅에서, 이 땅에서 살아가련다. 한 세상 님과 함께 이 땅에서 살아가련다. 아름다운 이 땅에서, 이 땅에서 살아가련다. 한 세상 님과 함께 이 땅에서 살아가련다. 이 땅에서 살아가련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